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방콕, 여기 지금 방콕이에요. 방콕. 제가 오늘 회사에서 가장 친한 사람이랑 비행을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바로 언니 방에 가서 맥주 한 사발이. 랜딩 비어 빠질 수 없지. 머리만 풀고 발만 좀 씻고 못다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방콕에 진짜 한 3년 만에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좋네요. 방콕도 오랜만이고 언니랑 비행도 진짜 오랜만이고, 그리고 지금 언니랑 connecting room을 받아가지고 connecting room이 락이 되어 있는 상태여서 이걸 풀어달라고 요청을 한 상태예요. 뛰어넘어 다닐 수 있다는 점.
거기 들어가신대 지금.
오케이.
너 방으로.
빠라라라라라. 나 옷도 다 갈아입었네.
재밌어졌어.
그치?
처음에는 되게 어색했는데
영 진짜 늘고 있다니까?
어,
언니랑 찍은 게 많은데.
얼굴은 안 나온 것 같은데 내 얘기는 좀 많이 나왔어.
아, 맞네.
음,
저 가연 선배님 집 가가지고.
그러니까 그거.
미국에 있는 간 선배님?
응. 음.
와, 내 첫사랑.
진짜?
비행기에서 너무 좋은 거야, 그 선배가.
그러면서 선배님 운동도 좋아하고 막 이래가지고.
어,
아, 그치. 잘 만드신 스타일이다.
막 샐러드
시원시원하고.
맞아 맞아.
먹고, 막 목소리 좋고, 막 이런 분이 있지 했는데 좀 있으면 바로 결혼한다더라고.
하나 있으니까.
이게 벌크 새 거 하나 있으니까 그냥 이거는 너네 하는 거야.
어, 다 가져가요. 어.
너네 거 가져. 지금 또 떠들다 보니까 한국 시간 거의 6시가 다 됐어. 저도 미쳤나봐. 일단은 언니랑 씻고 누워서 <laughs> 또 떠들기로. 일단 씻고 올게요. 언니, 생각보다 밝은데? 날씨가 안 흐려. 왜 옷 때문에?
아니, 저 어디 전 다 했어요.
저 다 해가요. 목이 아파. 어제 많이 떠들어서 그런가? 진짜 목 아파.
잠긴 건가?
와.
짠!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린넨 셔츠를 걸치고 입는 게 나을 것 같긴 해. 오늘은 핑크 컨버스. 눈 아파. 짜잔. 나갔다 올게요. 언니도 인사해. 짜란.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지?
두 번 먹고 싶다.
저희는 지금 방콕의 네일샵에 와 있어요. 방콕에서 네일은 처음인데 살아남을 수 있겠지, 내 손톱? 저희는 네일을 받았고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좋구만. 아, seafood. 약간 이런 거 아니야, 오빠?
콩따 커리.
Fried crab meat with curry powder 맞아?
아, 이거다, 이거다. 어, 아, this one? 어, 이거네, 어.
어, 이거 one 하고.
근데 생긴 건 그렇게 안 생겼는데.
아니야, 진짜 맛있어. 이러면 먹어야 돼.
야, 이거는 그냥 밥 비벼 먹으면은,
그리고 그러면 이거 먹으니까 볶음밥 하나 하고,
어,
팟타이.
듐하고, 팟타이 공식도 이렇게 4개 해도 돼?
팟타이.
오바야?
어, 아, 더 시켜도 돼.
오.
This one? The small size? Size?
좋아, 좋아.
Okay.
아, 너무 크대. 그러면은 아, small, small.
For six people? 아, small?
Small 하자.
Okay. 어, small. Thanks.
아, 진짜 오랜만이다.
그니까, 너무 그리웠어.
아, 맛있겠다.
아,
이게 푸파킹 커리야?
아, yes, yes.
어.
와, 대박.
인가?
야, 아니야. 팟타이였나? 컨텐츠 뭘로 하고 싶은데?
나 콘텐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찍는 거?
어, 그런 것도 하고 싶고,
아,
좀 혼자만의 생각인데 좀 책 읽어주는 그런 거 있잖아.
아, 잘 어울려.
볶음밥 볶음밥 오빠.
근데 나 이게 간이 작아가지고 다 해주거든.
아, 볶음밥 먹을
나 볶음밥 라지 했으면 <laughs> 못 먹었다.
야, 그러니까.
야, 저 사람이 말린 게 더 웃겨.
잘했어. 말려주길 감사합니다. 나 행복하네?
어.
그거 먹고 싶다? 싱가포르 가서 chili crab 너무 먹고 싶어.
아.
그거 진짜 맛있잖아.
그리고 도착 어디 나가잖아, 사람들이. 유일하게 모르는 사람들끼리 가면 잘 되는 비행. 갑자기 와가지고 나갈래요?
인정. 칠리 crab은 먹어야 돼서.
막.
맛있네.
근데 혼자 나오면 진짜 아쉬운 게 이거 다 못 먹는 거.
맞아.
어. 그래서 두 명이서 와도 좀 아쉬워. 더 먹어야 되는데. 여러 가지 못 먹어.
근데 딱 이런.
땅콩 같이 먹는 거 너무 좋아.
응? 베트남 국수인가 태국 국수인가 파는데 알아? 일반 주택집인데.
아, 근데 그런 얘기 좀 안 했으면 좋겠어.
계속 뭐 언제
줄맛, 줄맛. 나는 먹고 탈난 적 없는데 가끔 있더라.
응.
여기서 먹고 탈난 사람 있더라. 그래?
음.
있어.
와, 이거 좋다.
우와. 저것 봐.
와, 이거 왜 이렇게 예뻐?
저런데 끝이 너무 신기해.
어.
우와, 지어놓은 거 진짜 신기하다.
이게
오늘 약간 내가 본 태국 중에 제일 예쁜데?
그래서 여기 무슨 동네지?
언니가 찾은 카페.
이렇게 끌어주는 우리가 좋아하는 듯 그냥?
그니까. 우리 원래 그러잖아.
그거 어딨어? 라이터 가겠다.
아니, 라이터를 샀어. 그래서 언니?
어, 근데 10원밖에 안 해.
아, 그래?
10.
사진 찍고 있는 것 같아. 야.
아, 좀 이따 좀 5분 붙이자.
아예 몰라, 지금.
그러니까.
아닌가? 쟤 기다려주고 있는 건가?
왜 난 아닌 것 같아. 그렇게 눈치 없을 듯?
그래, 박스보다 낫다. 하는 맛이 있네.
아, 아니 원래 이런 아.
아, 야, 안 되겠다. 빨리 좀 해봐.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러면. 어, 이거 산 거야, 이것도?
아, 바람이 너무.
어.
근데 오빠 눈치 안 챘어?
어, 안 샀는데?
아, 그래? 나 챘을 거라 생각했는데.
어, 이죠?
야, 민성아, 커피 가져와.
약간 줘봐봐.
어?
커피 가지고 와.
커피 가져오라고? 알았어, 알았어.
내가
아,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아, 너무 웃기다.
어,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아, 우리 어저께 계획했거든, 우리가. 야, 빨리 노래하자.
빨리 꺼, 빨리 노래하자.
어때?
어씨.
인정, 인정. 아니, 뭐 이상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야, 앉아봐.
사람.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왜 사랑하는 왜 안 해?
아, 그러니까. 아, 동기 사랑해야지.
왜 안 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후. 보세요, 대리님.
감사합니다.
오, 멋있어요. 근데 산미가 좀 있어, 산미가.
그래?
어, 산미가 다 있어. 어, 산미는 완전 좋아 보여.
딱 산미 있어.
커피 맛있어.
어, 그거 맛있어. 한국 아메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
어, 맛있어. 아, 좋은데?
그러니까.
어, 방금 지금 보여? 모든 배들이 다 섰어. 그 자리에.
어?
뭔가 지금 정지 걸려 있어.
어, 왜지?
그지?
무슨 시간인가?
그니까.
딱 섰어, 가다가. 지금 무슨 뭐, 갑자기 다 서더라고?
오빠 그거 어떻게 발견했어?
뭘까?
뭐, 5분간 묵념 이런 건가?
그니까. 경로. 저희는 이제 조금 돌아다니다가 들어가려고요.
우리 진짜 카메라 같은데?
응?
This one today the super super festival.
어허.
아, 여기서 표를 사는 거야? 아, 진짜 다시 와야겠다.
바쇼 가기주.
그래.
오예. 압승 탑승. 아, 시원하다.
근데 금방 도착하겠다.
어, 너무 짧아. 한참 가고 싶어. 신기하다. 여긴 조금 더 고즈넉한데?
어.
<laughs> 진짜 애기다.
이거 왜 그림이 없냐?
그니까 그림이 있으면 좋은데.
아니, 이게 매장 이름인가 봐.
아, 맞네. 아, 우리 바보다.
진짜 바보. 어, 콘파이 안 파나? 제발.
여기 있다.
와, 이거 그러면 이따가.
봐주세요, 혜림씨. 과연, 과연, 과연? 뭔데? 뭐야, 뭐야, 뭐야?
빨라졌어, 10분.
아, 뭐야. 아. 여러분, 저는 열심히 놀다가 어이구 방에 들어왔고 이제 씻고 한숨 한 시간이라도 자야겠어요. 또 먼 길을 가야 하니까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는 결국 그랩으로 저희는 콘파이를 시켜가지고 지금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픽업해서 커피랑 먹고 준비하려고요. Hi. สวัสดีค่ะ 307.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너무 좋은데? 콘파이 먹어볼까?
입니다.
먹겠습니다.
우와, 개 오랜만이야.
여러분, 콘파이 아시나요? 콘파이 아는 사람? 한국엔 이거 없다고? 없지?
응.
여러분, 이거 존맛탱이라고. 태국 오면 꼭 드시라고. 태국에만 파는 거잖아, 맞지?
음.
약간 콘파이는 아니어도 요즘 옥수수 들어간 디저트 많이 나오는 것 같아, 한국에.
음. 초당 옥수수 약간 철에 그렇게 많이 하더라.
너무 맛있고요.
맛있는데?
안 짠 거 안 아까워.
그러니까.
진짜 마사지 너무 시원해.
<laughs>
언니가 나의 목 아픈 데를 어떻게 그렇게 약간 진짜 아프긴 아픈데 제가 약간 내 몸을 아는 사람처럼.
근데 안 아프고 그냥 괜찮았어? 음. 음.
원래 이렇게 맛있었나?
그러니까 따뜻해서 더 그런 건가?
사왔으면 식었을 거야.
맞아, 맞아. 옛날에 무슨 푸켓에서는 갔는데 거기서 콘파이 한 개 남았다는 거야. 한 개. 그래서 선배님 안 먹고 나한테 양보했어. 나 완전 신입 때 모르는 선배님.
어떻게 그렇게 last one이지? 근데 언니 우리 예전에 도넛 last one이었던 거 기억나?
그러니까. 아,
<laughs>
진짜. 나 근데 배달비 진짜 싸다. 배달비 10바트.
좋다.
300원?
응. 맞지 않아? 잠깐만. 궁금해졌어.
300원?
364원. 어떻게 이러지? 근데 이거 다 한 것도 11,000 얼마밖에 안 해.
아, 진짜?
응. 피 하나에 콘파이 <laughs> 8개. 아랑 조합이 너무 좋네.
그러니까 잠은 다 잤다, 씨.
아, 너무 맛있어.
아, 왜 이렇게 맛있냐? 미쳤어.
콘. 콘이 들어있다고.
너무 맛있는데?
응.
아씨, 더 시키겠다.
싸가고 싶어.
응. 어, 여기까지야?
어.
우와.
그리고 발등 덮는 거.
우와, 근데 되게 좋아 보인다.
네.
우와, 되게 길다.
근데 약간 layover 때 이렇게 반바지 입고 그냥 이렇게 딱 뭔가 보온 <laughs> 느낌으로 딱 자면은 좋아.
아, 잘 때?
이렇게, 이렇게까지 올라, 언니.
음. 오.
근데 약간 여기도 덮어주는 거, 왜냐면 발이 붙잖아.
어.
그래가지고 나 좀 시원해, 이거.
오, 좋다.
아, 언니랑 오니까 진짜 좋다.
아, 진짜. 아, 같은 게임하고 싶어.
언니 재밌어. 그니까.
솔직히 진짜 다시 해도 나 좋을 것 같아. 델리에서 보기만 해도 웃길 것 같고.
그니까.
아, 장거리 같이 가고 싶다.
마지막 3개나 먹었어.
아, 비행기 안 고장나냐.
응?
<laughs> 비행기 안 고장나냐고.